야, 막 까불어.
막 까불어.
아,
어. 까불어.
까불어. 좀 올라와야 돼. 근데 왜 이렇게 무겁냐?
야, 이거 바다도 바꿔야겠는데?
바닥으로 바꿔, 양지야.
뭘까? 온다, 저기 온다. 어! 에이, 뭐야?
열기.
아, 열기네. 아, 근데 왜 이렇게 무겁지?
또 까불어. 이거 좀 찍어줘봐. 양지야 한번 찍어줘봐.
아, 씨발, 다 도망가. 아이, 안 돼.
다 틀렸나? 한 마리 틀렸네.
한 마리 털렸어.
야, 까불잖아. 야, 까불어. 어, 어. 올려볼까?
아, 열기가 사이즈가 내리자 무거워, 무거워.
아우.
아우, 올거리야, 올거리.
아우, 올거리.
유난 올거리야, 그냥.
올거리. 바늘 더 달라니까.
인규야, 미안한데 저 뒤에 저거. 아니, 너 릴링하고 있냐?
어, 잠깐만. 나 지금, 어, 지금 낚시하고 있잖아.
아, 그래, 그래, 미안.
요한아!
아, 미안해, 미안해.
지금 낚시하고 있잖아, 지금.
아니, 나만 잡는 줄 알았어.
야, 야, 이거 봐봐. 까불잖아. 오메, 이거 뭐야. 아이, 에이, 성거리야.
에이.
에이, 위에 거 안 물었어. 한 바퀴 더 올려.